세월호를 보존하라. 보존하라! 보존하라! 엄마 아빠 힘내세요. 힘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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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뉴질랜드에서 힘을 보탭니다. 힘내세요! 힘내세요! 감사드립니다. 자, 목포에 계시는 엄마 아빠들, 안산에 계시는 엄마 아빠들, 광화문에 계시는 엄마 아빠들 힘내세요. 여기는 뉴질랜드 오클랜드 대학에서 엄마 아빠들 힘내시라고, 엄마 아빠들 힘내시라고 힘차게 가짐껏 목소리를 외칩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세월호를 지켜내십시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